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인권 문제를 다루는 유엔총회 제삼 위원회가 십팔 년 연속으로 북한의 인권 상황을 규탄하는 북한 인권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한국이 새롭게 동참하면서 육십삼 개국이 결의안 공동 제안국으로 참여한 가운데 결의안을 제출한 유럽연합은 북한 인권 상황에 전혀 개선이 없었다며 규탄했습니다. 첫 소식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욕 유엔 본부에서 진행 중인 제칠십칠 차 유엔 총회에서 제삼 위원회는 회의를 열고 유럽연합 이유가 제출한 북한 인권 결의안을 표결 없이 합의로 채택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Chair.
Puedo considerar que la Comisión desea aprobar el proyecto de resolución L treinta y dos. Si no hay objeciones, así queda acordado.
북한 인권 결의안은 북한의 조직적이고 광범위하며 중대한 인권 침해를 가장 강력한 어조로 규탄하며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북한 주민들이 겪는 여러 기본적 인권 침해를 거듭 지적하면서 열악한 인도적 상황과 북한 정부가 연루된 강제 실종 문제에 대한 강한 우려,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북한의 인도적 상황이 더 악화돼 북한 인권 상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점도 명시했습니다.
The resolution reflects our deep concern with regard to the severe human rights situation in the D P R K. Unfortunately, we have not seen any improvements in this regard in the past year. The draft resolution reflects these concerns.
사 년 만에 결의안 공동제안국에 다시 동참한 한국은 북한의 인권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지속적 우려와 요구를 북한 정부가 외면하지 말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It is deplorable that the D P R K diverts its resources, which should be spent on improving the human rights and humanitarian situation, to continue developing weapons of mass destruction.
북한은 또다시 반발하며 기존의 주장을 되풀이했습니다.
They do not exist, nor can they ever exist in our country, where people first principle is fully embodied in all spheres of the social life.
김성 대사는 특히 한국의 이태원 참사를 거론하며 한국 정부가 국내외 비판을 누그러뜨리려고 유엔 무대에서 인권 문제를 극대화했다고 주장하며 비난했습니다. 한국은 근거 없는 비난이라면서 이는 북한의 인권 경시 풍토를 그대로 보여준다고 반박했습니다.
However, the absurd remarks by the D P R K today over the recent tragedy in the Republic of Korea represent its stark disregard for human rights. The D P R K continued its, uh, missile provocations even while the international community was offering condolences to the victims of the tragedy.
The Korean government is once again disappointed by these callous acts, which go against humanity and humanitarianism.
한편 이날 중국과 러시아 등 십여 개 나라는 개별 국가의 인권 상황에 대한 결의안에 반대한다며 북한을 두둔했지만 표결을 신청하진 않았습니다.
Systems between.
미국, 한국 등이 공동 제안국에 동참한 가운데 제삼 위원회를 통과한 북한 인권 결의안은 다음 달 유엔총회 본회의에 상정돼 최종 채택되며 특별한 사안이 없는 한 지난 이천오 년 이후 십팔 년 연속 결의안이 채택될 것으로 보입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김영권입니다.
북한의 칠 차 핵실험 가능 장소로 지목되는 함경북도 길주군 풍계리 핵실험장이 여전히 핵실험을 지원할 준비가 된 상태이며 특히 삼 번 갱도 주변에서 활동 징후가 계속 포착되고 있다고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가 밝혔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의 라파엘 그로시 사무총장은 십육 일 오스트리아 빈에서 열린 아이에이이에이 정기이사회에서 발표한 성명에서 이같이 밝히고 갱도 입구 도로가 재건된 풍계리 사 번 갱도는 굴착 작업 등의 정황이 관측되지 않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영변 핵단지에서는 지난 구월 이후에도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다면서 특히 오 메가와트 원자로와 원심 분리기 농축시설이 가동 중인 정황이 있었고 구월 말과 시월 초에는 실험용 경수로 냉각 시스템을 실험하는 징후가 목격됐다고 전했습니다. 그로시 사무총장은 그러면서 북한 핵 프로그램의 지속은 명백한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으로 매우 유감이라며 특히 핵실험장 개방은 큰 문제로 추가 핵실험은 심각한 우려를 일으킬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최근 미국과 한국 정상이 주요 이십 개국 지이십 정상회담을 계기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잇따라 회담하며 북한 문제에 대한 중국의 역할을 촉구한 가운데 십오 일 한국과 중국의 북핵 수석 대표가 화상협의를 통해 한반도 정세에 대한 견해를 교환하고 양국 간 소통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김건 한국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은 이 자리에서 북한이 도발을 중단하고 비핵화 대화로 나설 수 있도록 중국 측에 적극적인 역할을 당부했으며 특히 북한이 도발의 수위를 한층 높이고 칠 차 핵실험까지 감행할 수 있는 상황에서 북한에 엄정한 메시지를 발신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고 한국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또 중국 외교부는 십육 일 보도자료를 통해 양측이 화상협의를 하면서 관련국들이 한반도 문제의 핵심을 직시하고 서로의 우려 사안과 특히 북한의 정당한 우려를 균형 있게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류샤오밍 대표는 관련국들이 정치적 합의에 계속 전념하고 한반도의 전반적인 안정을 유지하며 긴장 고조의 악순환을 방지할 것을 희망한다고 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북한 문제 해결과 관련해 중국과 관여할 것이라면서 문제 해결을 위한 중국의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국무부는 또 북한이 탈취한 암호화폐로 대량 살상 무기를 개발하고 있다면서 각국 정부는 물론 민간 전문가들과 함께 효과적인 대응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의 베단트 파텔 수석 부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지난 십사일 열린 미중 정상회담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 북한을 억제하는 데 더욱 적극 나설 것을 촉구한 사실을 상기시키면서 바이든 대통령은 북한의 도발적인 행동에 우려를 표하고 중국 등 국제사회의 모든 국가들이 북한이 책임있는 행동을 하도록 격려하는 데 이해관계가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And the P R C uh, has a, a responsibility to make clear to the D P R K uh, that Pyongyang should not engage in unlawful and destabilizing nuclear or ballistic missile tests. Uh, President Biden raised that directly.
파텔 수석 부대변인은 또 미국은 북한의 불법 탄도미사일과 대량 살상 무기 더블유엠디 역량 진전을 제한해야 한다고 믿고 있으며 목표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라면서 미국의 기존 입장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무부는 한국 외교부와 십칠일 서울에서 공동 주최하는 북한의 암호화폐 탈취 대응 심포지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은 십육일 브이오에이에 이번 심포지엄의 목표는 암호화폐 거래소와 다른 가상자산 사업자의 자금을 훔치는 북한의 사이버 활동에 대해 정부와 민간 부문 관계자들이 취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유엔 안보리가 금지한 탄도미사일과 대량 살상 무기 프로그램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 이러한 자금을 훔치고 있다면서 북한의 불법 사이버 활동과 무기 개발이 직접 연계돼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은 또 십이 개국 이상의 정부 당국자와 암호화폐 거래소, 블록체인 기업의 민간 전문가들이 참석하는 이번 행사에서 북한의 사이버 위협과 각국 정부가 취할 규제 조치, 탈취 시도를 차단하기 위해 민간 기업들이 취할 조치를 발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국무부는 십육일 성명을 통해 한국을 방문 중인 정박 대북특별 부대표와 이태우 한국 외교부 북핵 외교기획단장 등 당국자들이 북한 사이버 위협에 대응하는 이 차 실무그룹 회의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회의에서는 북한의 악의적인 사이버 활동을 비롯해 가상화폐 탈취와 세탁, 핵, 미사일 개발 자금 마련을 위한 북한의 해외 파견 정보기술 노동자들에 대한 문제가 논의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조은정입니다.
북한의 최대 항구인 남포에 새로운 대형 유류 저장 탱크 시설이 포착됐습니다. 플래닛 랩스가 최근 남포 유류 밀집 지역을 촬영한 위성사진을 보면 지난 팔월 원형 부지가 조성된 지점에 유류 탱크로 보이는 대형 물체가 포착됐습니다. 이 유류 탱크 시설은 이전 위성사진에서는 볼 수 없었던 탱크 시설의 그림자가 생겼으며 그 길이가 주변 다른 유류 탱크의 그림자와 비슷한 것으로 파악됐는데 앞서 북한은 지난 팔월 공터였던 이 부지에 원 형태의 바닥을 조성했으며 이후 구월과 시월 외벽을 쌓아 올리다가 이달 초부터 유류 탱크의 윤곽이 뚜렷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새 유류 탱크가 거의 완공됨에 따라 이천십팔 년까지 이 일대 모두 스무 개였던 유류 탱크는 모두 스물아홉 개로 늘어났습니다. 북한은 최근 몇 년 동안 유류 탱크와 유조선의 하역부들을 확충하고 있으며 이 같은 상황은 유엔 안보리 제재로 인해 정상적인 유류 수입이 어려운 상황에서 불법 환적 등으로 확보한 유류의 비축 역량을 늘리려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북한의 거듭된 무력 도발을 비판해온 캐나다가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강력하게 규탄하며 북한 문제 해결을 위한 국제사회의 대응 노력을 지원할 것이라는 기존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캐나다 외교부 대변인은 십육 일 캐나다의 대북 비판을 정치적 도발이라고 주장하며 미국 추종자 노릇을 하고 있다고 말한 북한 외무성의 비난에 대한 브이오에이의 논평 요청에 민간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북한의 끔찍한 행동은 역내와 국제안보를 더욱 불안정하게 하고 평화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 캐나다는 핵무기 없는 세계를 위한 노력을 지원하는 데 전념하고 있고 북한의 비핵화와 불법적이고 공격적인 행동에 대응하기 위한 국제적인 노력을 지원할 것이라면서 일본, 한국 국민과 굳건히 함께하며 더욱 안정되고 평화로운 인도태평양 지역 구축을 위한 그들의 노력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러시아가 북한과 이란 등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으며 이들이 일부 능력을 제공하고 있다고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이 밝혔습니다. 오스틴 장관은 십육 일 국방부에서 열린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기자회견에서 러시아가 전투를 치르기에 충분한 군수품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서 이같이 밝히고 이런 이유로 전쟁이 곧 끝날 것으로 생각하지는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는 많은 군인과 무기를 잃었고 이들의 원활한 무기 생산과 군수품 확보를 무역 제한 조치가 막고 있다면서 러시아가 전쟁 이전 시점에 군수물자 재고를 다시 확보하는 데는 수년이 걸릴 수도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편 이날 회견에 함께 참석한 마크 밀리 미국 합참의장은 타이완 문제와 관련해 중국이 타이완 침공이라는 선택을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본다며 시진핑 주석은 가까운 미래에 타이완을 공격하는 것은 매우 큰 위험이자 전략적으로 큰 실패가 될 것이라고 결론 내릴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브이오에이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